게임수다제 2회가 시작되었습니다. <웃음> 아! <웃음> 어떻게 생각해? 리니지의 대표주자 우리 하나. shimmy l e v e 한 노가다. 열심히 랩업해서 사람 때려죽이는 거? 저거 보 t there. You don't call Hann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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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 a n n a 건 아닌 거야. 사슴이 있으면 좀 없어. 나 <웃음> 아, <웃음> 아, 내가 무서워진다. 17살이 <laughs> 사실 게임도 다른 세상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다른 세상이니까 뭔가 게임 안에서 일어나는 그런 개인 관계라든가 막 그런 거. 네, 여자 또또 여자 나와. 아니 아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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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런 여자, 아 이래서 여자들이 웃이아 그냥 그때 아, 아, 너의 그냥, 이미지가 그래. 그래. 봐봐. 얼굴 봐봐. 꼬야치 아, 어? 어, 어? 아니 <laughs> 인관계 중요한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밖에 안 나가도 여자 만날 수 있어서 하는 거예요. 대여인 관계 <laughs> 아니야? 대여인 관계. 그럴 거면 저기 아바타 나오는 저기 채팅하라고. <laughs> 해가지고. 어, 게임. 저 비유를 해보자면 MMORPG는 약간 뭐 테마파크 같다고 생각해요. 저는 이게 전체적인 컨텐츠가 할게 많아야 된다 생각해요. 컨텐츠. 음... 뭐가 제일 끌려? 딱 봤을 때. 저는 그래도 이제 PVP죠. 네, PVP랑 음... PVE인데. 둘다 좋아해서 전두개 말하면 안 돼요? 어. 개인 취향 있고 맛의 차이라고 생각해요. 음. 네, 뭐 와인도 뭐 드라이한 맛이 있고 이제 뭐좀 이제 단맛도 있고 그러잖아요. 음. 음. 저는 떫떠름한 맛이 좋습니다. 네. 아, 진짜 이거 수습이 안 된다. 저만 건지고 보일까요 저번 주 영상처럼 막 댓글이 막 <laughs> 찍찍 이상길 찍찍. <웃음> <웃음> 그건 어찌 <어째>, 그지? <laughs> 일단 MMO RPG라는 그 음. 단어부터. 다시 돌아가면은 일단 사람이 많이 모여서 뭔가를 같이 하는데 그러면은 전투잖아. 결국에는 전투에서 역할을 자기 역할을 전투에서 수행을 하는 건데 요새 트렌드에서는 그냥 PvE 아무래도 음. 역시 4개예요. 음네 개예요. 네, Raid, Raid, K 같이 네. 싸우는 남자와 함께 손잡고. 근데 PvE. <laughs> <아니, 웃음> 자기는 여자 손 잡는다고 아 자기는 아 여자 손잡다 아아아 그런 아게아 있다니까 아아 그러니까 레이드 오래 같이 하고 이러면 은 전우 같우그당장 <laughs> 전우 같아요 <같애. 전우 웃음> <전우 웃음> 어. 얘 가끔 어이없다 실제로 전우한테 그어요 아니, 아이이 어. 어. 아니 아 에버 퀘스트 뭐 이런 얘기하잖아? 그러면 맨날 음. 전우한테 전화 왔다 아 <laughs> 전우를 만들려고 오글거려 전우야 전우 와우를 하신 여자분을 봤는데 욕을 여기 계신 아 그거는 뭐게임 아니야 그래픽 카메라 뭐가 떠오르나? 일단 너 가만히 있어야 될 거. 네. 네. 일단 장기적인 <laughs> 게임을 <laughs> 얘기해야 되니까 <이제> 일단 가만히. 아, <laughs> 어, 아이온 같은 경우는 캐릭터 그래픽, 음... 타격감과 이제 스킬, 스킬이 하긴 진짜 내가 봐도 이쁘이 긴쁘더라 예. 네. 막이 어, 아, 커스터마이징이 되게 잘만 됐어요. 연예인 어. 따라하는 게 되게 많아요. 그게 비율이 이렇게 있어요. 아... 어, 그런 걸 애들이 스샷을 찍어놓으면 똑같이 따라하는 거예요. 그러면 강호동 모양도 됐다. 뭐. 참 재능을 낭비하는 사람들 같아요. <laughs> 미대를 가지 그랬어, 그아이이뭐그 그래, 캐릭터는 이쁠 수 있는데 네. 사실 아이딱 나는 눈에 들어온 게 캐릭터가 이쁘다보다 배경이 썩었다. <laughs> 오, 뭔가 되게 재수 없어, 그렇지. 오래된 엔진을 썼지만 그래서 뭐 게임이 나온지도 오래됐고 뭐그 당시 아이온 나 오래됐어? 십큐십 큐가 이 큐? 십 큐? 그 아, 게임은 아, 아, 좋아하면, 돌아가셨어요 이미 이미, 이미, 예, 이미 예. 이제 사망선고 받으신 <laughs> 그런 게임 많은 자손을 낳으신 <laughs> 예, 조선시대 게임이기 때문에 예 그... 세계관은 예 사실 워우가 뭐 이건 이견을 감히 제시할 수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아, 아 제시합니다 어? 아, 어 예, 아, 예 아? 예예 아이오 미슴비가 뭘로? 제가. 일단 첫 초청 아 전혀 안해들는게 <laughs> <잘하는> 아니고요. <laughs> 저희는 천마족의 예, 천사와 장마 <laughs> 예, 그렇게 싸우는 뭔가 그 아, 우리 상상 속의 그 인물들 예, 싸우면서 근데 여기서 좀 잘못된 건 있어요. 갑자기 예, 싸움을 중지합니다. 둘이 왜? 요번 패치 때 잘못됐죠. 아, 갑자기? 네 예, 미국 같은 존재가 딱 등장합니다. 미쿠, 어... 쌀구. 아, 갑자기 싸우지 마라 이러면서 예. 그런 싸우지 안, 못하는 맵이 있어요. 네. 예, 어... 그때 말이 많았죠. 써. 패치가 잘못돼가지고. 어... 그래서 세계관은 오. 할 말이 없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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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안 이상해 좀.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는 거 있잖아. 아이오 파격감. 아 그래. 아, 속도가 그게 그렇게 죽인 데매. 야 이게 아이디가 러너라서 그래. <laughs> <laughs> 뭔가 그 이동 속도라든가 기술을 썼을 때확 빨라진다라든가. 카트라이더를 해보시죠. 좀 <laughs> 쿠스 쓰는 느낌이에요? 네, 던 새끼. 예, 쿠스를. 속도감과 타격감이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철권과 카트라이더를 둘다 해보시죠. 아니 철권이 <laughs> 1인치이기 때문에 버카칼이는 그거 있어요. 아, 그러니까, 예, 총아니니까 예, 아, 진동 건으로 한번 개같이 한번 쏴보세요. <laughs> 예, 팍 근데 리니치도 은근 손맛 있지. 그럼요. 어. 한방한방 한방 데미지가 어, 어, 그리고 그래서... 최고의 재미는 택피라고 한 파티가 음. 투명 망토를 써요. 와, 어. 투명 망토를 쓰고서 저저 가운데 세워놓고 얘를 삐인 둘러싼 다음에 엠티션이라고 네. M싱봉에서... 한번딱 마법을 쓰면 네. 전체가 다 튀어나와서 얘를 한 방에 죽일 수가 있어요. 어. 그러니까 다굴만 치신다는 거요 원래 다굴에서는 장사 없잖아요. 근데 네. 타격감은 여기 이 그게 아니죠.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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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에 나 들어가는 게 아닌 것 같아. <laughs> 이건 다굴가야. 아무나 타격감이 있어. 뭐 타격 쫄 있어. 아 밀리는 좀 있어요. 밀리는 근데... 장난 아니지. 야 우리 <laughs> 평균적으로 봅시다. 어. 네. 리프트가 좀 그걸로 지금 타격감에 대해서 조금 이제 약한 게 아니냐 그런데 밀리는 리프트도 밀리는 있어요. 없어 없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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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리, 밀리가 그냥 아, 없어 타격감. 태커잖아요. 태커 아니어도 없어. 어려운 피격감 피격감이잖아. 피격감 피격감. 언어 맞는 느낌이야. 피격감도. 이 형은 모든 게임 맞는 거만 하고. 그래서 여자 친구로 게임에서 사귀시는구나. 음, 금직해 보이잖아 일단 캐릭터. 음. 근데 왜 같이 안 할려고지? 약간 새디스트 메저키스트 이런 게 <웃음> 약간, <웃음> 그런 게좀 내재되어 있는 게 아닐까? 그게 맞는 걸 좋아해. 근데 리니지 타는 거 있잖아요. 피격감도 있죠. 맞을 때 이렇게 그쵸, 맞을 때 움직이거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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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움직이고 어, 막 죽는 거, 허리도 못 피고 죽는 거 <laughs> 어, 있어 그냥. 뭐야 힘내내 맞아 지 번. 그러니까 음. 원래 딱 맞으면은 딱 이렇게, 이렇게 막좀 젖혀지는데 음. 이 공속이 좀 빠르면은 이렇게다가. 하 계속... <laughs> 계속 를 허리를, 어, 허리를 못 피고. 맞는 거예요. 그에도못 가고. 볼펜. <laughs> 어. 그러니까 내가 거의 다 죽기 직전인데 그냥 물약 물약 발로 개기는 거지. 패기냐 패기. 어 패기죠. 팩이. 어, 팩이 팩이 진짜 패기로. 팩이 와우도 없다고는 말도 못해 타격감이 진짜. 야꽤 있지. 꽤 있지. 있지 말지 없는 편이. 지 근데 리프트는 왜 없다고 할까. 아, 아, 리프트는 아. 그런 소리조차 없어. 아 그래? 어. 원래 때리면 소리 안 나? 어, 아니 소리가 나긴 나는데 어. 그 되게 미약해 이게 원래 비열한 습격이요. 어. 스피커를, 스피커를 소리가... 그게 켜요 아, 스피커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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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게 <laughs> 스피커를 줄란 말이야. 배경음 악이 들었겠지. 중에서 들어봐요. 리프트는 전투에 대해서 말하기 전에 그 소울 시스템을 봐야 돼요. 소울 시스템이요. 그러니까 마법사인데 마법사가 힐을 할 수도 있고 그리고 또 이제 불 이제 타연법사도 아, 할수 아, 있고 여러 가지를 지택할 수 있다. 도적 다섯 명이서도 던져 갈수 있어요. 도적 중에 탱커하는 도적이 있고 음, 음. 힐하는 바드 이제 막 이제 단단 쳐가지고 그걸로 힐하고. 아 이러고 <웃음> 일합니까? 단단아 <laughs> 어, <딴따라 웃음> 이게 뭐야? 실제 이렇... 게임에서 <laughs> 이렇잖아요. 단단아 <딴따라 웃음> 이게 뭐야? 단단아에 단단아에. 전선들. 사실상 여러 가지 게임을 하는 플레이를 여러 가지 직업을 해볼 수 있다는 거 검성이 수호성 역할이랑 뭐 어, 그런 거정령성 울말하고 싶어요 지금 네. 음, 그런 거한 번씩 살성까지 그 할수 있어 보니 자유도도 어느 정도 좀 있어야 될거 아니야? 가이드라인이 있어야 되잖아 요새 네. 나온 건 너무 친절하지 근데 너무 지나치 과도한 친절 과도한 친절, 아, 과도한 친절. 뭐다 뻔하잖아 퀘스트 이대로 이렇게 따라가면은 이대로 끝나고 근데 리프트도 솔직히 그거는 조금 못 벗어나지 않았나. 철우의 부친절이 좋다. 처음 여기. 할 때는 그거랑 똑같았다. 울티마 온라인. 아 그냥 뻥나 어. 여기 왔는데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 저저 <laughs> 저 말했잖아요 달리다가 잡았어요 아, 진짜. <웃음> 진짜 <웃음> 달리다. 나는 형이 어떤 일변도가 길이 있다고 했는데 나 다른 길로도 갈수 있다 했어요. 음, 저는 필드도 음. 다니면서 리프트도 깨고. 내가 봤을 때는 개발자들이 이런 거를 의도한 것 같아요. 그냥 몇, 이것저것 해보면서 해라. 니네 응. 하고 싶은데요. 어? 말로는 오픈 베타지만 응. 지금 어차피 북미에서는 작년부터 서비스하는 게임이기 때문에 이게 완성돼 있는 게임입니다. 그래서 아. 10레벨부터 19레벨까지 할수 있는데 그 네. 19레벨이 왕이야. 네. 네. 사람들이 19레벨에서 경험치 잠그는 기능도 있어요. 어? 경치 레벨업을 안 하자고? 한... 19레벨에서 놀려고. 오. 아 거기서 짱 되려고. 네, 그게 고정이네. 고정. 기능이 있어요. 와, 그런... 자유도 짱이네 진짜 아 근데 아이온도 그거 있는데 아이온은 어. 잠그는 게 아니고 일부러 자살해서 경치를 떨궈 아, <laughs> 그건 좀 너무 없어 에, 보인다 에, 아이온은 자유도로 말하자면은 그런 게 없지? 변 주입식들 그러니까 아까 아까 자기 때문에 그렇게 얘기하랬는데 자유도 없어요 자유도 완전 시. C 예. 많은 <laughs> 어, 네. 여자를 만날 수 있는 아 자유도 <laughs> <모르겠다>. 아 <웃음> <웃음> 이 형이 아, 진짜 저랑 통한다니까요 <laughs> 그런 자유도 다양한 사람을 만나 다양한 있다. 이성을 하나. 만날 수 있다. 사람. 사람. 이성이야 사람이야? 이성 플러스 사람. 너로 님께 <laughs> 오디션을 추천드립니다. 같은 <laughs> 뭐 오디션. 그런, 그런 자유도 있고요. 아마 <laughs> 너는 뭔가 되게 동떨어져 있는 <웃음> <웃음> 다른 시대의 <웃음> 게임. <웃음> 다른 시대의 <웃음> 게임을 <웃음> 하고 아, 있다. 아, 네, 그래도 독립이 와우 보도 많습니다 아, 그렇지. <laughs> 그것도 먹고 들어가요. 아, 그러니까. 뭐 뭐라고 까할 말이 없어. <laughs> 재밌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 되게 재밌었어요. 어. 음. 충분히 뽑아... 이미지라서 아. 자꾸 할 말이 없다고. 아, 그래도 말 많이. 그래. 드셨어요? 네. 네. 나왜 불렀어요? <laughs> 45도 얼굴마다. 그럼 이러고 아. 방송해야 되는데? 아 이쪽이 되 있나? 두고 하나 시우 시우죠 그러면. <laughs> 다음 3회 이만은 가고. 저희 원래 색깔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한번 개 같이 달려보겠습니다. 음. 개처럼. 음. 오케이. 야너 잠든 거 같아, 지금. 저약안 했어요. <laughs> 약안 했어요. <웃음> <웃음> 머리털 검사해봐요. 나는 게임수다 3회 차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 너 카카오토리 여자 몇 명이야, 너? 저기요, <laughs> 형 저랑 전화 잘 바꿔줘. 아마 똥 처할 때까이살거 같아. 뭔가 그러니까 두근두근한 마음이 있잖아. <laughs> <아니, 나, 웃음> <나, 웃음> 조승민 랩하는 소리 하고 있어, 저 <laughs> 분이. 이 소리 하겠